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가수 겸 배우 아이유의 방이 공개되면서 럭셔리한 침대의 가격이 알려지자 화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오일 아이유 유튜브 채널 이지금에는 아이유 티비 크리스마스 브이로그 절망편 티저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이 영상에서 아이유는 자신의 침실 바닥에 앉아 혼자 브이로그 촬영에 도전했습니다. 카메라, 조명 설치에만 한 시간 가까이 걸렸다는 아이유는 고군분투한 끝에 자리를 잡고 앉아 팬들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아이유는 여기가 제 방입니다. 집에서 제일 좋아하는 공간인데 집에서 저 혼자 이것저것을 하는 브이로그를 원한다는 얘기를 해주셔서 고방을 소개했습니다. 아이유 뒤로 아기자기한 인형들과 꽃병, 기타, 모빌 장식 등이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중 특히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화면 오른쪽에 놓인 베이지색 킹옴 체크 패턴의 침대였습니다. 이 침대는 스웨덴 고급 침대 전문 브랜드 헤스텐스 제품입니다. 이 브랜드는 화학 소재는 전혀 사용하지 않는 친환경적인 침대를 주문받아 제작하며 천구백오십이 년 스웨덴 왕실 공식 인증을 받아 왕실의 제품을 납품해오고 있습니다. 아이유 침대는 비비더스 제품으로 크기 및 옵션에 따라 최소 수천만원, 최고 일억 원 후반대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를 접한 누리꾼들은 영앤리치 신기하다, 잠 잘 자는 거 진짜 중요하다, 아이유 치고는 검소하네. 불면 심하다고 들어서 그냥 꿀잠 잤으면 좋겠다. 아이유 불면증 고질병인 거 유명하지 않나. 그래서 잠자리에 신경 많이 쓰나보다. 아이유 정도면 몸이 자산이고 돈 많은 사람이 충분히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이다 싶다. 그룹 블랙핑크 제니 역시 같은 제품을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잘 자고 오래오래 건강하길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제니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공개한 사진 속 럭셔리한 침대가 일부 포착돼 화제를 모았습니다. 침대만 일억, 입은 백삼십억 영앤리치 아이유. 아이유는 이미 이천십 년 좋은 날로 스타 반열에 올랐을 당시 음원 매출로만 육십억 원의 수익을 올렸으며 방송 출연료와 광고료를 더하면 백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산된다고 밝혀진 기록이 있습니다. 이천십 년 이후 발매한 음반 중 대중적 히트에 실패한 적이 없었다는 아이유는 이천이십 년 오월 기준 멜론 사이트 스트리밍 일 위부터 백 위까지의 순위 중 무려 열세 곡이나 안착시키며 무시무시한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차트에 오른 열세 곡 모두 그녀가 작사에 참여한 것으로 이를 통한 저작권료 수익만 해도 어마어마한 금액이 예상되겠습니다. 이는 이천십칠 년 발표한 앨범 팔레트를 통해 추측해볼 수 있는데요. 팔레트에서만 작사료로 벌어들인 수익이 스트리밍 오천사백십이만 원, 다운로드 오천오백삼십이만 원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아이유는 이천팔 년 기타를 들고 십육 세 가요계 데뷔, 국민 여동생 신드롬을 일으킨 후 금요일에 만나요, 너의 의미, 스물셋 등 수많은 히트곡으로 최고의 싱어송라이터로 떠올렸습니다.
가수로 받은 상도 셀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골든디스크 어워즈 디지털 음원 대상까지 받은 아이유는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모두 대상 수상한 가수로 등극. 국내 여자 가수 최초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콘서트를 하는 등 최대 규모 콘서트장을 꽉 채운 위엄을 보였습니다. 대체 불가 아티스트로 거듭난 아이유. 한편 아이유가 현재 거주 중인 서울 용산구 아파트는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오십육 층 국내 최고층 아파트 래미안 첼리투스로 알려졌습니다. 최고가 오십삼억 원을 기록 중입니다. 또한 아이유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완공을 앞둔 서울 강남구 초호화 고급 빌라 에테르노 청담을 백삼십억 원에 분양받았으며 분양가 전액을 모두 현금으로 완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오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투 연중 플러스에서 아이유의 부동산에 대해 조사한 결과를 밝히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아이유는 경기도 과천에 약 사십육억 원에 달하는 개인 작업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당 건물은 후배 뮤지션의 작업 공간으로 무상 제공 중이라고 합니다. 현재 시세는 육십구억 원이 됐다고. 또 국내 최고 분양가를 자랑하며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완공 예정인 청담동 아파트인 강남 에테르노 청담에 거주 중입니다. 아이유가 실거주를 위해 분양받은 아파트인 에테르노는 스페인 거장 라파엘 모네오가 설계한 것으로 대출이 불가능한 지역이었습니다. 따라서 아이유가 아파트 분양 당시 매매가 약 백삼십억 원을 전액 현금으로 flex의 화제였습니다. 여기에 아이유는 양평의 세컨드 하우스도 보유 중이었습니다. 이영의 거주지로 유명했던 해당 지역은 약 팔십여 명의 연예인이 지금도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유의 세컨드 하우스는 이 층 규모의 전원주택으로 약 백칠십 평대 면적입니다. 아이유는 이곳을 약 이십이억 원에 매입했습니다. 여기에 주변 땅도 추가 구매해 팔억 원이 더 들었다고 알려졌습니다. 아이유의 세컨드 하우스를 위해 사용한 비용은 총 삼십억 원입니다. 양평은 서울과 접근성이 좋아 연예인들에게 특히 인기가 좋고 아이유의 경우 친할머니를 포함한 가족들의 휴식을 위해 양평을 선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이유가 소유한 건물과 전원주택, 청담동 아파트까지 부동산 세 채를 모두 합하면 약 이백이십구억 원에 달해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